안녕하십니까? 경매버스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도안신도시 갑천 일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다녀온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갑천 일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현장에는 막바지 공사가 한창이었습니다. 갑천 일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분양권 전매 제한 단지였으나 지난 일월 주택법이 개정되면서 전매가 가능해졌습니다. 아직 정확한 날짜의 발표가 나지는 않았지만 삼월 중으로 발표가 되면 그 내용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천 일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분양했습니다. 주소는 대전시 유성구 원신흥동 백사십육 다시 칠 번지입니다. 단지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으로 총 세대수는 천백십육 세대입니다. 평형 구성은 오구 타입 이십오 평형이 이백삼십육 세대, 팔사 타입 삼십삼 평형이 팔백팔십 세대입니다. 갑천 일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서 분양가가 저렴했습니다. 오구 타입의 분양가는 이억 칠천에서 이억 구천만 원, 팔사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만 원, 확장비는 별도입니다. 청약 경쟁률도 상당했는데 오구 B타입의 최고 경쟁률은 사백육십사 대 일이었고 팔사 A타입의 최고 경쟁률은 백칠십육 대 일이었습니다. 갑천 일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초등학교 배정은 원신흥 초등학교로 배정되었다가 단지 바로 앞에 이천이십칠 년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개교 예정입니다. 교통은 서구 월평동에서 갑천의 도안대교를 건너 원신흥 네거리와 바로 이어져서 지금보다 현저히 좋아질 것입니다. 환경은 숲과 호수가 있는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입니다. 남쪽은 호수공원이 자리하고 있고 북쪽은 진잠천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도안 신도시는 먼저 입주한 곳들은 십 년이 넘는 곳들도 많은데 갑천라인 제일 좋은 자리에 신축인 것입니다. 청약 경쟁률이 굉장했던 곳이라 기대감이 상당합니다. 그렇지만 현재의 부동산 상황이 고금리 부담 및 대전을 비롯한 전국적인 미분양의 증가가 가속되는 시점이라서 좋게만 볼 수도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미분양 물량도 빨리 해소되고 대전 아파트의 거래도 활발해질 날을 기대해 봅니다. 갑천 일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를 전매하실 분이나 매수하실 분들은 최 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매버스 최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